특별면책이라는 걸 받으려면 크게 세 가지 요건이 맞아야 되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채무자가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변제를 완료하지 못했어야 됩니다. 다니던 회사가 부도가 나거나 구조조정을 해서 실직을 하게 된 경우와 같이 내 의사와는 상관없이 직장을 잃게 돼서 변제금을 못 내게 된 경우가 바로 여기에 해당됩니다. 두 번째는 청산가치 이상을 변제했어야 됩니다. 내 재산을 돈으로 환산했을 때 얼마인지 계산한 이 청산가치보다는 내가 내는 총 변제금이 더 많아야 된다는 청산가치 보자의 원칙이 특별면책 제도에도 그대로 적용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변제계획 변경이 불가능한 사정이 있어야 됩니다. 소득이 줄어들어서 원래 정한 변제금 납부가 어려울 때 일 차적으로 하는 건 특별면책 신청이 아니라 회생계획안 변경 신청이거든요. 그러니까 특별면책은 이런 회생계획 변경 신청도 불가능할 정도로 소득이 줄어들었거나 아예 없는 경우에 신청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줄어든 소득에서 최저생계비를 빼면 남는 돈이 없어서 변제금을 줄여서 내지도 못할 그런 상황이어야 한다는 거죠.